연예인들도 많이 먹어서 방탄봤다는 비행기에서 운 적 있다.
방탄소년
우는 것 같은데?
아, 번호 알려달라는 승객 있었는데
근데 만난 적은 없어.
톡톡 뒤에서.
너 내리라고?
너무 무섭지? 너 사귀었었어?
어?
승무원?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이들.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놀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적 있으신 친구들이에요. 지민이랑 석윤 오빠랑 놀러 나왔어요. 승무원 얘기했을 때 못했던 얘기들도 많고 또 근황 얘기도 하고 하면서 좀 맛있는 것 좀 먹으려고.
짠! 잘 먹겠습니다. 아으.
이제 나오네. 저번에는 이렇게 안 했잖아.
피가, <laughs> 피가 도는 느낌, 역시.
가로로 돌리려고 했어.
아, 예, 예, 예.
승무원병. 세팅할 때 항상 깨끗해야 되고, 그리고 항상 냅킨을 넉넉하게 둬야 되고, 그리고 다 마신 이 캔은 구겨놔야 돼.
음. 아, 꾸겨서.
다 마신 캔은 구겨놔야 되는 게, 한번 이걸 다 손님한테 다 따르고 빈 캔을 여기다 카트에 놨어.
음.
근데 이 사무장님이 있는 줄 알고 들었다 놓은 거야.
아.
아니 혜은 씨, 어, 내가 지금 있는 줄 알았잖아요. 해, 해놓은 거는 이렇게 해놓으셔야죠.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하고 다 마신 캔은 나 항상 이렇게 구겨놔.
음.
그래서 아 나도 닦아.
난 낚아.
나도 계속 뭐가 묻어있으면 안 돼.
아, 이거 되게 좀, 어. 치울 때도 살살살 어, 역할 분담 잘하잖아.
응. 누구 하고 있으면 바로 바로 어
어, 뭐, 뭐 내가 할게. 약간 이런 거 자동으로 나오지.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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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할게.
이것도 혼난 적이야 뭐 너무 많지. 신입 때는 그냥 안 혼난 적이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도 나 지금도.
진짜. 옛날에 그거 이렇게 카트, 카트에서 이거 하잖아.
그치? 응, 응.
응.
근데 밀리면 잘못하면 승객한테 밀리잖아. 근데 쏟았는데 그분 시계가 비싼 거였나 봐.
어,
시계?
어, 근데 거기에 이렇게 음식물이랑 이렇게 떨어진 거야.
롤렉스? 아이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비싼 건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너무 무섭더라.
음. 아 나도 그런 적 있다.
무섭더라. 어.
한 번 토마토 주스.
승객한테?
응. 그것도 신입 때.
머리에?
머리에, 그것도 머리에. 근데 그것도 오렌지 주스도 아니고 토마토 주스 피.
빨간 거.
와.
우리가 막 뭐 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했는데 아 뭐 괜찮다고 아 괜찮다고 해서 다 이렇게 지나갔는데, 그리고 비행기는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
진짜 나이스. 너무 다행이다. 아이고. 비행 끝나고 집 가는 길에도 조심해야 돼. 전화통화 함부로 하면 안 되고.
불안해. <gasps> 맞아 맞아.
행여라도 뭐 막 그날 비행에 뭐 승객이나 같이 비행한 승무원들 이야기 잘못했다가는
음.
아, 그렇네.
톡톡 뒤에서
너 내리라고?
그런 그런 소문을 들은 적이 있어.
어, 힘들었다고
음.
어.
얘기하는데 그 공교롭게도 그 승무원이 뒤에 있었던 거야.
한참 뒤에?
그래서 너무 무섭지.
공포 영화인데? <laughs> 어, 어.
내리라고.
안 내렸대. 결론 안 내려. 뭐 그래, 나 같아도 안 내려.
안 내렸대?
아니 왜 내려? 집 가는 길인데.
그러니까 내가 왜 내려?
어, 내려서 어딜 가? <laughs>
그러니까
아, 왜
내릴 수도
같이.
내려?
없어.
근데 나는 비행할 때 딱히 진상을 만나본 적이 없다.
응,
진짜 럭키하지. 그리고 브이오씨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고, 사실 브이오씨가 내가 잘한다고 칭송을 받는 것도 아니고 못한다고 브이오씨 받는 것도 아니고 진짜 운이잖아.
응, 응, 응,
난 그런 거 있었어.
맞아.
그 콘센트
응, 응, 응,
아, 음.
어디다 꽂아, 어디다 꽂아? 이렇게 반말로 나한테 하는 거야.
응, 응.
좀 기분이 조금 그런 거야. 그래서 내가 최대한 친절하게, 아, 그거 였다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유럽 노선 가면 항상 알지. 단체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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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머니 아버님은 단체로 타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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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관광 노선은 진짜 힘들어.
되게 힘들어.
맥주 파티, 라면 파티.
맥주가 라운지처럼 맨 비행기 맨 뒤에서 다들 맥주 한 캔씩 들고 cheers 이러면서 다들 외국인들 다 짠하고 어머니 아버님들 막 어, 이것만 마시면 갈게 이러면서 막 그러고 막
음. 음. 그래서 안전에도 해야 되니까.
어, 그치 그치.
웃긴 승객들 뭐 이런 거 있지 않나?
웃긴 승객?
이렇게 비행기 흔들린대.
어, 어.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외국분이셨대.
어. 아, 나 들은 것 같아.
아, 자리 앉으셔야 돼요. 비행기 터블렀으니까 자리 앉으셔야 했더니 복도에 앉았다며.
아, 그거 진짜 웃겨. 어. 그러니까.
그냥 그 복도에 거기 앞, 앞바다리 하고 이렇게 앉았대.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그냥 빨리 그냥 안,
어.
진짜?
아, 네. 이러고 앉은 거잖아. 너무 귀여워.
아, 웃기던데.
응. 요즘 비행 어때? 궁금해. 이제 코로나 끝나고 바빠졌지?
아, 비행? 코로나 끝나고 음, 중국 노선 빼고는 거의 다 만석인 채로 가고 있고 비행 시간도 원래 이제 코로나 때는 막 육십, 칠십 시간이었으면은 구십 시간?
음, 음. 구십 시간 이렇게? 음, 음.
이러나 저러나 승객들이 다시 원상복구 돼가지고 이제 만만석으로 다니는 비행을 알잖아, 해봐서.
더 바빠지겠네. 음.
이런 생각 근데 많이 하지 않았어? 아, 이렇게 여행 다니는 사람이 많나?
어, 진짜.
그치.
왜 항상 내 편수만.
어.
옛날에는 팀원이 막 열 몇 명이었잖아. 근데 지금 일곱 명, 여덟 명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한 장거리에 두 팀이 가. 메인팀, 서브팀 이렇게 가.
그럼 기싸움 뭔가 그거 들었어. 스케줄 이제 두 달치 준다며?
응. 아, 어, 맞아.
우리는 한, 한 달에 이십일 일에 다음 달치만 나왔었잖아.
맞아, 맞아.
이제 두 달치 나온대.
두 달치.
근데 알에프 계속 껴있고?
그건
그건 아직 몰라.
아,
여전하지.
아직 시행이 안
뭐야.
<laughs> 사실,
돼가지고.
뭐 그거 있으면 두 달치가 나와도
어, 어, 저번에
<laughs> 그래, 그래서 나도
의미 없는 거 아니야?
말씀드렸던,
그 얘기를 많이 했어.
다 낀 쓰는 거 아니야? 어.
어, 대기를 좀 줄이고 한 달치만 줘도 되니까 대기를 좀
그러네, 의미하긴 하네.
어.
줄여달라.
어, 어, 어.
이거, 이거, 이러, 이게 내 그거인데 이제 나오니까 봐야지. 어떻게 나오는지.
아, 아직 두 달치가 아직, 이제부터구나.
아직 안 나. 응, 응,
오, 따끈따끈하네, 이제 두 달치. 비즈니스 이제 하잖아.
응, 응.
우리는 이코노미밖에 안 했잖아.
맞아.
너무 어려워 보여서 서비스도 너무 많고 배워야 되는 것도 너무 많아서 재밌어?
음, 비즈니스? 처음에 교육받을 때가 진짜 힘들었어. 완전 처음 입문하는 거고, 이코노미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따다다다다닥 나가면 그만이지만 상위 클래스는 코스식으로 되잖아.
음. 음.
근데 와인 이름도 종류 너무 많고 노선마다 다 바뀌고, 어.
어. 와인이 왜 이렇게 어렵기도 하고. 어, 요즘 하고 싶어. 그러니까 비행 자체가 그리워. 아, 다시 하라면 안 하겠다? 난 지금을, 지금 잘하고 싶어서. 근데 그리워.
애기들이랑 하던 거, 그 다음에 승무원 이렇게 브이에스 하면은 뭐가 더, 아, 그래?
응. 승무원이 훨씬 좋아. 일단 급여, 급여. 그리고 비행하면서 사람 너무 많이 만나는데 그 와중에 애기 있으니까. 그리고 스케, 무엇보다 스케줄 근무.
음,
nine to six 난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아,
응. 그러면 성인 오빠는 비행 그리울 때 있어? 오빠는 어쨌든 그만두고 싶어서 다른 꿈을 가지고 퇴사를 했는데 그리울 때, 나는 그리울 때 있다 했잖아.
맞아. 있어, 있어.
오빠 있어?
첫 번째는 통장에 월급 찍힐 때 <laughs> 그리워, 그리워.
응. 아, 그치. 그거 맞아요.
아유,
깜짝 놀랐어.
승무원은 많이
승무원이라.
어, 어.
<laughs> 깜짝 놀랄 정도야?
야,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내가 놀랐어.
아, 요, 아, 요, 요래?
어?
요래?
요래 요래. 어, 맞아? 이랬거든.
요래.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왠지 비행을 하면 약간 폼이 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캐리어 끌고 가고, 어, 뭐 이렇게 걷게 되잖아.
특히 공항에서 그렇게 보이더라?
<laughs> 약간 그 느낌이 생각날 때가 있어.
어!
왜냐면 지금은 너무 일상생활이고 체육복만 입고 다니고 그런 시절이 나한테 있었는데 하면서
응, 응,
맞아.
하고 싶을 때 있어.
공항에서 승무원들 이렇게 우르르 가는 거 볼 때마다 와, 나도 저렇게 멋있었을까 싶더라.
응.
근데 우리가 정작 승무원이었을 때는 진짜 아, 어, 따라 그냥 졸졸졸졸졸졸.
따라가야 돼. <laughs>
근데 승무원들 가는데도 순서 있는 거 알지?
맞아.
처음에 팀장님, 막내들.
팀장님 뒤에 꼬리꼬리칸.
어, 어, 오빠 그만둔 지 얼마나 됐지?
오래됐지. <laughs> 한 사 년 된 것 같은데.
사 년. 퇴사하고 나니까 그 일도 그리운데 그 스테이션에서 딱 그 루트가 있잖아.
어.
그게 너무 그리워. 빵시푸드 너무 가고 싶어.
방콕.
아, 방콕.
음.
나 그래서 방콕 가고 싶어. 그래서 그거 먹으러.
마사지 최근에 하나 뚫은 데가 있거든?
어.
음, 새로 뚫린 데 있어.
응. 트리타라라고 되게 내, 내가 되게 만족스럽게 받았던.
음, 음.
음,
너만 아니면 좀 유명해?
아, 유명해졌어, 이미.
유명해졌어? 어.
음.
호이천.
아, 호치민.
음, 호이천도 너무 그리워.
그 막 오바마 왔다고 유명했던 데 아니었나? 거기가?
음, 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엘에이 가면 북창동 순두부 먹어야 돼.
난 진짜 무조건 가.
와, 난 엘에이에서
그래, 그거 진짜 맛있어.
시티.
뭐 했냐. 나 엘에이에서 거기 안 갔다. 나 헬스장만 갔다. 엘에이 헬스장이 진짜 좋잖아. 난 거기서 신문물 기계들 너무 많이 봤어.
맞아. 호텔이 인터컨티넨탈이니까 육 층인가 구 층인가 그러는데 그 전경이 다 보이는 통유리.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맞아.
음, 연예인들도 많이 먹어서. 방탄 봤다는, 어, 방탄, 방탄 왜 이렇게 많이 보나 봐.
방탄소년.
어쨌든 승무원들끼리는 누구 탓해, 누구 탓해, 누구 탓해 이렇게 해서 어, 그래? 하고 몰래 보고 오고 이러잖아.
응, 응.
근데 이제 내가 승객으로 타니까 몰래 나를 보고 가는 게 느껴져.
아, 느껴져.
어.
아.
비행하면서 버릇없는 후배 본 적 있어?
있지.
그지?
어. 무서운 선배는 약간 고정값이긴 한데 항상 한 명쯤 있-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후배는 그렇지가 않잖아.
응.
어쩌다 한 번 만나면 되게 놀라.
응. 어.
막 화나는 것보다도 약간 어? 어, 약간 뭐지? 약간 이러면 당황스럽고.
음, 음.
그 남승들은 약간 남승끼리 너무 좀 챙겨주고 이런
어, 어, 하긴
결집이 다 된다?
게 있는 것 같아.
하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우리가 모이진 않는데 그 비행 가서 보면 잘해주더라고.
서로 챙겨주고
되게 끈끈하겠다.
어, 어.
서로 나갔다 오고 그러잖아.
어,
눈으로 인사해, 막. 어,
어,
너무 애틋해?
어, 애틋하던데?
어, 맞아.
그럴 것 같아.
반대로 생각하면은, 어,
남성끼리 통하는.
확실히 있어.
아, 근데 남승, 남승의 연애 궁금하다. 승무원들끼리 만나는 사람도 있- 사실, 왜냐면 승무원 커플 많잖아.
어. 많지. 엄청 많지.
근데 어떻게, 근데 어떻게 마음이 생기는 거야?
예쁜 사람들한테 둘러싸여 있으니까 더 막,
나는 일밖에 안 했거든, 남성분들이랑.
나도 나 남자를 안 보여.
남, 그냥 동료 혹은 선배님, 사장님이니까.
응.
어?
아는, 아는 사람 얘기하죠, 아는 사람.
어, 근데 가, 그 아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에 의하면 이렇게 뭐 비행 가서 그 같이 뭐 밥을 먹거나 이렇게 됐을 때 주는 분위기가 있잖아.
응.
하와이 같은 데를 가.
응, 응.
그런 밤에 거기 분위기랑 풍경이랑 이런 것들이 취해지면서 이렇게 되게 마음이 싹 튼다고 하더라고.
아, 분위기에 취해서.
그러니까 뭐 하세요? 저 딱히 계획 없어요. 아, 그럼 저랑 같이.
그럼, 어,
아, 아, 네.
어?
근데 남성들은 나 남성 못 만날 것 같아.
왜?
너무 꽃들 사이에 있어.
음,
불안해. 내가 불안해.
그치, 그치.
아, 나는 못 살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나 못 살아. 차라리 날 죽여.
<laughs> 그 정도야?
어, 난 진짜 남승? 승무원들 사이에 남승? 뭐 어떻게 사겨?
아,
너 사귀었었어?
어?
승무원?
몰라?
너 사귀었었어?
<laughs>
우리는 스케줄 근무고 직장인 남자친구 만나면 토일밖에 안 쉬니까 그 우리가 토일을 맞추기가 어렵잖아.
맞아.
토일에 막 비행 나가 있고 비행 가야 되고 하면 잘 못 만나는데 오히려 스케줄 근무하는 사람들끼리 만나고 서로 이해하고 하니까 그래서 승무원들이 사업하는 사람, 승무원, 스케줄 근무 이렇게 많이 만나는 것 같아.
응, 응,
승무원들 파일럿 기장님 많이 사귀잖아.
맞아, 맞아.
음.
어떻게 만나는 거야 기장님들은?
소개도 많이 받는 것 같고, 음.
소개지. 그리고 칠삼칠 같은 작은 비행기에서 이렇게 티, 커피 드리다가 아 이렇게 되는 거 되나?
아, 접점이 많으니까.
커피 주다 손스침?
근데 그것도 뭔가 같은 스케줄 근무니까 더 많은 소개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아
이거를 이해해줄 거는 이제 남승무원 혹은 운항승무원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너는 그런 거 없어? 승객분이 한번 만나보실래요? 하거나 명함을 준다거나.
맞아, 있었어.
있었어?
인스타 아이디 쪽지로 주시는 분도 있고 번호 쪽지로 주고 가신 것 쪽도 있고.
음,
초반에 진짜 신입 때 아예 며칠 안 됐을 때는 번호 알려달라는 승객이 있었는데 이거를 안 알려주면 나는 컴플레인 받을 것 같은 거야.
어머,
그래서 알려주고 말았어.
어이구.
그래서 문자가 왔는데 그냥 차단했고 차단을 해, 한 이후로도 난 컴플레인 걸릴까 봐 너무 무서웠어.
응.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근데 만난 적은 없어?
응. 나 한 번 남자친구 있었어가지고.
음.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근데 비즈니스 하면은 상위 클래스 언니들이 그렇게 많이 받는다고 했어.
응.
어.
명함을. 우리 근데 번호 받았을 때 매뉴얼이 있냐?
매뉴?
없잖아.
없어, 딱히 없어.
그냥 선배님들의 그런 지혜에 의하면, 의하면 그냥 명함을 일단 받고 그냥 좋게 마무리하고 나중에 연락하고 말고는 본인 자유.
받고, 어, 어, 응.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고.
응. 뭐 이런 것들 궁금해하는 사람 많다. 컴플레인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응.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 그 불만의 등급이 있거든?
아. 음,
약간, 음,
아,
맞아.
경한 건지 중한 건지 이렇게, 어, 다 달라서 진짜 심각한 거는 막 감봉, 정직 이런
경중이 딱 달라. 응. 음, 맞아.
아.
거 있고 사소한 거는 그냥 레포트만 쓰고 넘어갈 때도 있고 음, 천차만별인 것 같아.
음. 근데 레포트만 들어와도
근데 일단 띠링하고 메일이 이만큼 보- 그런 와 있으면은 심장 막 쿵쿵쿵.
음, 아, 무서워. 반대로 칭송은? 칭송 받으면, 칭송 받아봤어?
나 첫 비행 때 받았잖아. 오제이타 때.
아,
진짜?
안경을 잃어버리셔가지고 앞에서부터 뒤를 이렇게 다 뒤졌어.
음.
어머.
뒤져드렸어. 찾아드렸어. 그랬더니, 어, 그랬더니, 어, 그걸 써주시더라고.
음, 아, 이거 들은 것던 것 같아, 오빠한테.
불 켜져 있었어?
꺼졌지. 하와이, 하와이 비행했어, 하와이 비행. 그 안경 찾아내겠다, 내가 이거.
신입의 열정.
아! 그거 있잖아. 우리 부모님 비행기 타는데 너 만났잖아.
맞다! 아니, 내 비행기에
그래.
어, 음, 아, 분 제대로?
최석윤 오빠네 부모님이 타신 거야.
어, 아, 아니, 엄청 잘했어.
그래서 써주셨어!
쟤도 아니고 그때,
아니,
제대 아니, 진짜 찐으로?
어, 엽서를 막 써줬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오빠도.
맞아, 맞아.
그래서 대단하다.
와,
근데 그때, 그때 그림을 그려줬어.
그래, 화장실에서
우와.
너무 잘, 심지어 똑같이 그렸어.
너가 막,
그거 사진 없냐?
똑같이 그리는 그림.
나 진짜 똑같이 그렸어.
아, 있는데. 그래서 보내줄게.
오엑스 퀴즈 한번 해볼게. 나는 진상 손님을 만나서 비행기에서 운 적이 있다.
X.
X.
어? 그러면은 비행기에서 운 적이 있다.
X.
O. 난 내일 하는 비행기에 엄마, 엄마 타니까 좀 그렇다.
왜 울었대? 아, 이봐, 여기도 슬픈 눈물이네.
일하는 비행기에.
그래서 울었어?
혼자 울었지. 근데 우리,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헉, 왜 울어?
엄마 와인을 계속 먹는 거야. 그래서 선, 선배들이 어머니 그만 저거 드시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울, 눈물이 흘렀다가 그냥 썩 들어가더라. 뭔가 내가 이렇게 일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바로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게 느낌이 되게 이상하던데?
음. 아, 이상해, 맞아.
그거는 어머님이 우셔야지 너가 울은 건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엄마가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자기가
우리 엄마 와인만
왜 울어?
울어?
먹잖아.
그러니까 왜 너가 울어?
<laughs> 몰라.
왜 주선이 우는 거야?
그 느낌이 올라오던데, 이게? 운 적 있어?
난 승무원 때문에 너무 괴롭힘 당해서 한번 화장실
어.
아,
가서 울었어. 어, 슬퍼, 서러워서.
어, 억울하고 막.
이유가 뭐야?
이유? 그분이 막내 저격으로 유명했어.
어...
그때 당시에는 일단 내가 막내고 뭔가 안 이뻐서 계속 괴롭히니까 뭔가 서러워서 아, 참으려고야.
어. 진짜로 주먹을 입에 넣었어?
그냥.
근데 조인성? 발리에서,
<laughs>
그러니까.
발리에서 생겼니?
<laughs>
지금은 뭐 사이좋고 서로 웃으면서 만나고 막 사장님, 아 혜은아 이러면서 하거든? 근데 결국 내 편으로 만들었지. 그럴 수밖에 없었어.
아,
그러, 내가 적응해야 되니까. 너는 비행기에서 운 적이 없어? 어. 넌 고생 덜했다, 야. <laughs> 나는 다른 항공사 이직을 꿈꾼 적이 있었다.
어.
에?
어.
대한항공 말고 어디, 어느 더 좋은 데를 가?
어디, 어디? 나도 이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응, 저비용?
완전 외항, 외항사로.
아, 어, 거기서 체류도 해야 되는데 그럼 괜찮아?
아,
체류도?
응. 어, 해볼만 하지 않나 싶어서 잠깐 생각이 들어서 지원서를 써본 적이 있는데 광탈하고 그냥 접었지.
잠깐으로? 아, 완전 침체됐으니까.
그 코로나 때 그런 생각을 했던 거야. 여긴 너무 비행이 없으니까 심했어서.
음. 너 그럼 다음 비행 또 언제 가?
내일.
음, 내일 어디 가?
발리.
발리? 동남아는 보통 오후 비행으로 가서 밤에 좀 뭐 먹을, 먹고 그냥 진짜 자고 또 낮에 이렇게 쉬다가 새벽 비행으로.
어. 행복해. 나는 무조건 밤비행이다.
음.
난 다음 비행 있어.
알지? 잘 가.
근데 승무원들끼리 하는 대화는 나 너무 재밌다. 왠지 알아? 우리끼리만 통하고 우리끼리만 공감하고 사실 진짜 직장인 친구들은 아예 무슨 말, 단어도 모르고 문화도 모르고 하니까 승무원들끼리 만나면 진짜 재밌어.
맞아. 일 박 이 일 걸려. 이야기 보따리 풀려면.
아, 일 박 이 일 더 걸리지. 진짜 막 감성에 젖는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우는 거 같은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그래도 진짜 소중한 오프에 오빠의 직장인의 소중한 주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봅시다.
진짜.
명언 좀 담아.
<laughs> 아, 좀 봐!
진짜야.
우리 당근이들한테 또 마지막 인사해줘. 당근이들. 이제 정들지 않아? 우리 당근이들이 너네, 응, 당근이들이 너네 진짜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입에 붙는다, 당근이들. 당근이들 안녕.
어디 비행만 가면 일칠이면 성해은 안 하고 물어본대.
맞아.
물어봐, 진짜로?
여전히 물어봐.
뭐라고 말해?
당연히 안다고 말하지.
안다고? 착하다고 해, 말해.
어.
안 해.
당연히 언니 어필 많이 하지, 내가.
진짜?
어, 있는 그대로.
어필까지? 어, 이- 어, 어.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혜은이.